달려와서 화장실 다녀와서 삼백일 번 수투 삼백일 번 문제 좀 풀이해 보겠습니다. 곡선과 직선이 접한답니다. 그럼 내가 그 접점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 접점에서의 기울기가 얼마가 나와야 된다? 마이너스 십칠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그죠? 즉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빼기 오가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 십칠이 되는 접점부터 찾자라는 겁니다. 되셨어요? 즉 십이 나눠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 되게 되니까 x는 얼마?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이. 되셨습니까? 이가 나오더라는 거예요. 즉 그 접점의 x좌표가 이더라는 겁니다. 그럼 문제는 그 접점은 여기 위에 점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여기 위에 그 점이었던 거고요. 그 점은 어디 위에 점이기도 해야 된다? 여기 위에 점이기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팔 빼기 사, 육이 이십사 빼기 십 더하기 a는 마이너스 이십사여야 하는 거니까, 아, 그래서 a는 얼마다? 이다. 요렇게요. 자, 삼백이 번이요. 앞에랑 똑같은 문제죠. 이게 접한다. 즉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 나오는 x값부터 아, 알아보자라는 겁니다. 즉 사 엑스 빼기 삼이 얼마여야 한다? 일이어야 한다. x는 그래서 얼마다? 일이었던 겁니다. 즉 접점의 x좌표가 일이니까 아, 일 콤마 삼. 왜? 여기 위에 점이어야 하니까. 근데 이거는 어디 위에 점? 여기 위에 점이기도 해야 되니까 음, 마이너스 일 더하기 a가 얼마다? 삼이다. a는 그래서 얼마다? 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t는 일이었고 a는 사니까 두 개 더한 거는 오더라. 오씨. 접점이 주어졌어요. 마이너스 이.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서 나오는 y값, 즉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 했는 거랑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서 나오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b가 어때야 된다? y좌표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요. 그리고 그게 c로 최종 같기도 해야 돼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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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조금 헷갈릴 것 같아요. 어, 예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 나와야 된다? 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a였던 거잖아요. 즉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주신, 즉 십이 더하기 a가 얼마여야 한다? 이, a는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다?
자, A가 마이너스 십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해주시면은 이십, 이십, 십이, 십삼. C는 십삼이 나와요. 요거는 요거 요렇게 해줘서 그 다음에 C가 십삼이니까 B는 십칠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십이 되게 되네요. 삼백사 번이요. 이거에서의 접선이 이거에 접한답니다. 이, 이거는 그, 그 앞에서 썼던 알파, 알파, 이, 이, 알파 이거 쓰시면 안 됩니다. 예, 그, 그, 만나는 점 얘기가 아니라 그 요것과 만나는 점이 뭐 세 개다가 아니라 요거 위에 점 이 콤마 사에서의 접선이라고 했으니까, 음, 그러면은 일단은 접선의 기울기부터 구해봅시다. 즉 마이너스 사고요. 그죠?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의미가 있으려나요? 그러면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시면은, 어, 위에 그 접점을 갖다가 내가 뭔지는 몰라도 t, 마이너스 t 삼승 더하기 at 더하기 이라고 둬봅시다. 그러면 보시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의, 어, 왜냐면은 여기서의 접선이, 그러니까 뭐, 뭐, 요랬을 때 여기에서의 접선이 이 여기에 요렇게 접한다라는 거잖아요. 즉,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이 접선의 기울기 얼마? 마이너스 사여야 한다. 그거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되셨어요? 즉, t 빼기 이 분의 마이너스 t 삼승 더하기 at 더하기 이 더하기 사 해줬는 게 얼마여야 한다? 마이너스 사여야 한다. 어? 뭔가 되게 잘못하고 있나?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이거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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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별론 것 같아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어, 요 점에서의 또한 그래서 어, 그 다음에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즉 마이너스 삼티의 제곱 더하기 a가 얼마여야 한다? 마이너스 사여야 한다. 이거 두 개 그냥 연립해서 풀라는 소리인 것 같네요. 그래서 음, 마이너스 t 삼승 더하기 at 더하기 육은 마이너스 사티 더하기 팔 이었던 거고, 그 다음에 음, A는 삼 티의 제곱 빼기 사다. 여기 관계에서 요거 나오니까 요걸 갖다가 여기에다가 넣어서 그냥 t를 갖다가 찾아버릴게요. 즉 마이너스 t의 삼 승 더하기 삼 티의 삼 승 a 대신에 적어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육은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팔 요렇게 나오는 거니까 날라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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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배고 두 배고 t의 삼 승, 즉 t는 얼마? 일 나오게 되는 거니까 아, 티 일 넣어주시면 a는 얼마? 마이너스 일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다. 오씨, 당황했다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